구축했습니다. 2000년대 중반부터 K-팝의 부흥을 이끌며 Idol 그룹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동방신기는 K-팝이 세계 시장으로 나아가는 초석을 마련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변함없는 매력, 넘치는 열정, 유노윤호와 최강창민의 멋진 모습을 눈으로 확인하고 계십니다. 센터에서 쓰셔서. 자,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네, 를 맞이한 7972일째를 맞이하는 우리의 특별한 아티스트 동방신기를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왼쪽 센터, 오른쪽까지 K-팝 역사에 빼놓을 수 없는 전설적인 그룹, 일본 시장을 점령하고 한국 그룹 최초로 도쿄돔 단독 공연을 개최한 K-팝의 위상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공헌을 한 두 아티스트를 만나봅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노윤호 씨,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동방신기 유노윤호입니다. 네.
네, 오늘 함께 하신 소감이 어떠실까요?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해서 너무나 기분 좋게 생각하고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좋은 시간 같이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유노윤호 씨는 첫 정규 솔로 앨범이 11월 5일에 또 발매됩니다. 맞죠?
네, 그렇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22년 만에 첫 정규 앨범인데 그동안 많이 느껴왔던 것을 이렇게 앨범을 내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저의 이야기를 담은 에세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있는 그대로 즐겨주시고 있는 그대로 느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고 최강창민 씨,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강창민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좋은 시간 함께 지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빛나는 아티스트 동방신기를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대통령상에 빛나는 특별한 아티스트를 만나 뵙습니다. 축하드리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대통령 표창 동방신기. 위는 국민문화 향상을 통하여 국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10월 23일 대통령 이재명.
데뷔 이래 전 세계에 K-팝을 알리며 한류 확산에 크게 기여한 그룹 동방신기는 동방신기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의미 있는 상을 받아서 솔직히 조금 긴장도 되고요. 좀 쑥스러운데요. 저희 동방신기도 이제 어느덧 22년 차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그동안 느껴왔던 것이 항상 어떤 분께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윤호 씨는 왜 스타라고 생각하세요? 윤호 씨는 어떤 무대가 좋은 무대인 것 같으세요? 그런 질문에 최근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익숙함에 속지 않으려고 항상 노력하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고, 그리고 그 무대를 채우는 거는 여기 계신 팬 여러분들과 많은 스태프분들의 도움 없이는 최고의 무대가 나올 수 없다라는 거를 깨닫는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동방신기 부족하지만 또 때로는 스피드가 느릴 수도 있겠지만 오래오래 여기 계신 선배님들처럼 오래오래 있는 그대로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 K컬처에 더 이바지할 수 있도록 저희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동방신기였습니다.
동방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